안녕하세요. 덕곡 정도일입니다. 대면 강의를 못하기 때문에 동영상 강의로 이렇게 대체합니다. 예. 수지청즉무어, 물이 지극히 맑으면은 즉 물고기가 살 수 없고, 사람이 지극히 살피면은 즉 따르는 사람이 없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어, 우리가 시냇물도 보면은 아주 물이 깨끗해서 맑은 물에는요, 고기가 은신처가 없게 되기 때문에 숨을 수가 없기 때문에 물고기가 있지 않아요. 조금 흐릿한 물에 여러 물고기가 많이 살죠. 그러듯이 물고기에 비해서 사람의 어떤 어, 너무 살피지 말라는 이런, 사람을 상대할 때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런 것에 대해서 좋은 글귀입니다. 예, 이상입니다.